다음을 FA로 놓고 지수법칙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i의 2a제곱은 i의 제곱의 a제곱으로, 그 다음에 i분의 1은 분모의 유리화를 하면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그래서 3a제곱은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의 a제곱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요. 제곱과 세제곱을 해주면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이래서 fa 함수는 마이너스 1의 a제곱에 i의 a제곱이 됩니다. 자, 이때 이 a가 100가지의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1일 때는 마이너스 1 플러스 i가 되고요. 2가 되면 제곱을 해주기 때문에 0이 됩니다. 3이 되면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요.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가 되죠. 자, a가 4면은 4제곱, 4제곱이 되니까 1 플러스 1, 그래서 2가 되죠. 자, a가 5가 되면 자, 4제곱이 1이 되기 때문에 다시 f1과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즉, a가 1일 때, 5일 때, 9일 때 같은 값이 나오고요. 2일 때, 6일 때, 10일 때도 같은 값이 나오고 3일 때, 그 다음 7일 때, 11일 때도 같은 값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4, 8, 12, 즉 이게 4의 배수로 같은 숫자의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규칙성을 이용하는데요. 지금 문제가 결과적으로는 이 FA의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FA가 0일 때는 자연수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2, 6, 10은 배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2로 나타나는 것은 A가 4, 8, 12일 때는 FA가 전부 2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100가지가 총 4K가 되니까요. 여기서 K는 이제 자연수가 되니까 4, 8, 12 그리고 100가지 이와 같은 4의 배수의 수를 4K로 표현합니다. 이때 K는 자연수가 될 테고요. 그리고 개수는 25개. 자, 그렇다면 문제의 식이 자연수가 되는 조건으로 본다면 A는 총 28개, 그리고 B는 1부터 100까지 다 되겠죠? 2의 B제곱이 되니까. 그러면 순서쌍의 개수는 25 곱하기 100, 그래서 2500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 5, 9 이런 식으로 나오는 순서가 되겠죠. A가. 자, 그래서 1을 우리가 4k-3으로 표현됩니다. 그럼 96까지 되려면 k가 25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도 25개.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i의 b제곱이 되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제곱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i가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제곱을 해주면 결국 FA의 4제곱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i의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될 테고요. 이것을 자연수로 만들려면 한 번 더 제곱을 해줍니다. 그래서 8제곱을 해주게 되죠. 그러면 자연수 16이 되기 때문에 b라고 하는 것은 8제곱, 16제곱, 24제곱 순서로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8의 배수로 따라서 96까지는 12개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에서 AB의 순서쌍은 25 곱하기 12 해서 총 300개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A가 3, 7, 11 그리고 99까지 이 자연수를 갖다 우리가 4k-1로 k를 자연수로 놓는다면 4k-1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99가 되기 위해서는 k가 25가 돼야 되겠죠. 그렇다면 총 25개. 그래서 이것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의 b제곱으로 표현될 테고요. 제곱을 해주면 2i가 되죠. 다시 여기다 제곱을 해주면 마이너스 4가 될 테고요. 다 여기다 다시 또 제곱을 해주면 자연수 16이 나타나게 되네요. 그렇다면 b는 8, 16, 24, 30, 96 이렇게 해서 8k로 표현되고 총 12개. 따라서 순서쌍 A, B의 순서쌍의 개수는 25 곱하기 12, 그래서 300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에서 2500개, 두 번째 조건에서 300개, 세 번째 조건에서 300개. 그래서 총 자연수가 되는 순서쌍 A, B의 개수는 3100개가 됩니다.